안녕하세요. 도시교통기술인회 회장 이강건입니다. 우리나라가 드디어 세계 십 위 경제선진국에 진입하였습니다. 오늘의 경제성장과 부를 가져온 배경에는 구십만 명에 이르는 우리 건설기술인들이 기여한 공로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동 건설 붐과 더불어 우리 기술인들이 건설회사를 통해 해외로 대거 진출하여 값진 경험과 노하우를 쌓은 덕분입니다. 저도 건설기술인의 한 사람으로서 그동안 해외 건설과 해외 엔지니어링 시장에 참여한 실적을 중심으로 여기서 소개합니다. 지난날 우리의 해외건설 진출 역사를 돌아보면서 당시 정부의 해외건설 정책과 실현 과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또한 향후 건설 기술인들이 나아갈 방향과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함께 모색해보고자 합니다.
한국전쟁 이후 육십 년, 가난하고 힘없는 아시아의 이름 모를 나라에서 세계 십 위권 경제대국으로 눈부시게 비상한 대한민국. 그 기적 같은 성장은 어떻게
칠십 년대에 해외 건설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건설부의 해외 도급 허가를 받아 경쟁력 있는 업체들이 입찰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 프로젝트의 여러 업체가 과당 경쟁하는 경우에는 해외건설협회의 자율 조정 기능을 주어 업체를 선정하였습니다. 해외 시장에 경쟁력 있는 국내 건설업체를 선정하여 해외 진출을 독려하고 장려하는 정책이었습니다. 이러한 정책 배경에는 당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으로 추진하는 중공업 육성 정책을 달성하기 위해 외자 도입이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국내 보유 외환 달러가 절대적으로 부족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정부의 해외 건설 정책의 일환으로 준공공기관인 케이오씨씨, 한국해외건설 주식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당시 케이오씨씨는 정부의 지급보증과 파이낸싱 덕분에 국내 건설업체와 함께 콘소시움 형태로 입찰에 참여하여 많은 수주를 할 수 있었습니다. 나아가 해외 입찰에서 중요한 해외 실적을 쌓아가며 경쟁력을 키워갔습니다. 한 예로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알카르지 공공주택 사업을 들 수 있습니다. 케이오씨씨가 수주하고 세계 공구를 삼호, 한신, 경남기업 등 국내 건설사 다섯 개 회사에서 시공을 담당하였습니다. 당시 십이억 달러로 빌라 이천칠백 동, 아파트 백삼십오 동, 학교, 경찰서, 공원 등을 건설하는 대규모 신도시 건설 사업입니다. 발주처는 사우디아라비아 주택성, 감독기관은 엠 플러스 알, 에이지씨 등 유럽 국가에서 모집한 컨설턴트로 구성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시작한 분당, 일산 등 제일기 신도시보다 십 년 앞서 건설하는 사업이었습니다. 본 사업에 제가 참여하는 기회를 얻은 것은 큰 행운이었습니다.
우리 건설 기술인들은 칠십 년대 초 중동의 열악한 환경에서 본 신도시 건설 사업에 참여하여 값진 경험을 하였습니다. 해외공사 계약, 조직, 사업관리와 건설 현장의 운영 노하우, 글로벌 스탠다드를 습득하면서 귀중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야외 현장에서 열사, 모래바람 등의 사막 기후와 싸우고 감독관들과는 언어 소통, 감정 차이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또 이슬람 문화에 대한 이해 부족과 관습이 달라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인들은 그때마다 은근과 끈기, 기술인의 인내와 저력으로 견뎌내며 실력을 배양하였습니다. 한국인의 특유한 적응력과 돌파력, 책임감으로 프로젝트를 무난히 준공할 수 있었습니다.
중동의 열악한 환경에서 신도시 건설 경험을 통해 귀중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첫째로 사전에 계약 서류를 철저히 검토하고 클레임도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즉, 발주처의 사업 목적 및 의도, 위상, 재원과 사업 수행 조직인 발주처, 감독관, 그리고 제반 승인 절차 등을 파악해야 합니다. 또한 참여한 시공사의 시공 및 자금 능력, 애진 계약 내용 숙지, 나아가 입주자 및 소득 수준 등을 시공 전에 파악하고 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미국 건설사는 계약 후 육 개월은 현장 투입하지 않고 사전 서류 검토를 통해 클레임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그에 비하여 한국 기업은 계약과 동시에 현장에 투입하여 측량을 하고 불도저를 동원하여 정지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결국은 미국 건설사는 공사기간 내에 준공하고 클레임을 통해 이윤을 챙긴다고 합니다. 반면에 우리 업체는 발주처 및 감독관에게 행정적으로 시달리며 공기연장을 해가며 어렵게 공사를 마무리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두 번째로 품질 검사와 안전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합니다. 발주처는 감독관을 통해 철저한 품질 보증과 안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우리 업체는 자재 승인 지연, 하자 보수 등으로 시달리며 종종 지체상금을 부담하는 경우도 발생했던 것입니다.
대응 방안으로는 첫째, 해외 건설 시장에서 국제 기준과 발주처의 법 체계, 행정 시스템, 이슬람 문화와 전통 관습 등을 이해하여야 합니다. 둘째, 해외 건설 시장에서 클레임 문화를 이해하고 이에 대비함이 요구됩니다. 시공 전부터 건설 전문 변호사와 함께 클레임 준비를 하고 시공 중에도 증빙 서류를 철저히 갖추어 클레임에 대비하여야 합니다. 셋째, 에이전트 계약 내용이 중요한데 특히 독점 계약 등 독소 조항을 배제하여 진출국과 진출 분야가 장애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넷째, 현지 업체, 현지인, 주변국 업체와 협력을 통한 현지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현지 업무를 용이하게 할 수 있고 저임금을 통해 이윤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발주처의 인맥, 감독관들을 파악하고 친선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동남아 건설 엔지니어링 시장 진출입니다. 팔십 년대에 들어와서 정부는 국내의 건설 엔지니어링 업체를 해외에 진출시키기 위한 정책을 펴기 시작합니다. 그 일환으로 정부에서 준 공공기관인 케이씨아이, 한국해외기술공사를 설립하였습니다. 건설부는 케이씨아이를 통해 개발도상국가의 무상기술원조를 제공하고 그 실적을 인정받아 다음 단계를 추진하는 것입니다. 그 첫 사업으로 인도네시아 반다르 람풍 아이유아이디피 사업을 시행하였습니다. 아이유아이디피 개념은 아시아개발은행이 개발한 도시종합 프로그램입니다. 동남아 도시의 인프라 종합개발 사업으로 지방도시의 긴급한 현안 인프라 수요들을 종합하여 시행하는 사업입니다. 이를 통해 동남아 지방도시들의 잦은 홍수로 인한 교량 및 도로 복구, 재래시장 현대화, 생활 쓰레기 처리, 상하수도 개선 사업을 통합하여 동시에 진행하는 긴급 복구 사업입니다. 유사 사업으로 인도네시아 칼리만탄섬 남부의 발리크파판 아이유아이디피 사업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 실적과 실력을 쌓고 경쟁력을 배양하였습니다. 또한 인적 네트워크를 쌓아 인도네시아 정부에서 발주한 국제입찰에서 자카르타 수도권 대도시 사업을 당당히 낙찰받았습니다. 당시 동남아 엔지니어링 시장은 캐나다, 호주, 화란 등 선진국의 독무대이었습니다. 백인들 독점 시장으로 웬 황인들이 출현하였다고 긴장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 뒤에 개발도상국과 세계 각 금융기관에서 발주하는 일반 국제입찰에 참여하기 시작하여 많은 수주를 하였습니다. 뒤이어 베트남 건설 엔지니어링 시장에 진출하여 수주한 사업으로는 코이카 자금으로 한국 신도시의 경험을 전수하는 사업으로 이천팔 년 베트남 하이퐁 신도시 개발 사업입니다. 연이어 월드뱅크 사업으로 인맥과 경험을 바탕으로 이천십육 년 국제입찰에서 수주한 베트남 하노이 도시교통개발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하노이 트램 역세권 개발 및 교통계획으로 국제기준과 여기서 세계은행과 함께 일하는 경험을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엘에이치 도움으로 북아프리카 알제리아 건설 엔지니어링 시장에 진출하였습니다. 알제리 국토개발환경부에서 이천칠 년 국제입찰로 발주한 알제 시디 압둘라 신도시 사업 설계 용역을 수주하였습니다. 본 사업은 프랑스어로 회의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엔지니어링 과업을 마친 후 시공을 턴키 형태로 경남기업이 칠 점 사억 불에 수주하여 명실공히 국내 회사가 사전에 설계하고 시공한 좋은 모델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이천십칠 년 엘에이치의 중남미 진출 사업으로 남미 볼리비아 건설 엔지니어링 시장을 개척한 사례입니다. 산타크루즈 도시 개발 사업을 수주한 것으로 신도시 타당성 조사, 기본계획 및 설계 용역입니다. 본 사업은 볼리비아의 유수한 재벌 총수가 한국 엘에이치를 방문하여 한국 신도시 개발 경험을 파악하고 부동산 개발 차원에서 접근한 순수한 민간 도시개발 사례입니다.
그동안 해외건설 엔지니어링 산업에서 쌓은 교훈을 되새겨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리스크에 대한 대응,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인 차이에서 발생될 수 있는 여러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 방안 찾기, 글로벌 스탠다드 이해입니다. 최근 정부의 건설 엔지니어링 분야의 해외 건설 지원 정책을 보면 해외시장 개척자금 지원, 전문 인력 육성, 수주정보 제공 등입니다. 이에 대한 개선 방향으로는 피엠, 씨엠, 설계업체에 맞는 정보를 제공하고 해외 전문 인력을 많이 배출하여야 합니다. 합니다.
그동안 건설산업은 한국 경제성장과 일자리 창출의 견인차 역할을 해왔습니다. 현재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팔 점 일 퍼센트, 일자리의 칠 점 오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어요. 건설산업은 건설과 건설 엔지니어링을 합한 개념이며 그 중에서 건설 엔지니어링은 초기 단계의 계획, 설계, 시공, 운영관리까지의 모든 과정을 통합 관리하는 넓은 의미입니다. 좁게 정의하면 설계 E, 구매 조달 P, 시공 C를 관리 활동하는 씨엠이며 가장 좁게 정의하면 시공을 제외한 설계만을 의미합니다. 한편 건설산업은 시공 C, 구매 조달 P, 설계 E 순으로 부가가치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선진국의 프로페셔널 엔지니어, 즉 건설 전문 엔지니어 제도를 적극적으로 도입하여 확실한 업무 영역과 위상을 부여하여야 합니다. 선진국에서는 엔지니어를 높이 평가하고 그만한 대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의사, 변호사를 인정하는 것처럼 전문 엔지니어에 대한 사회 인식의 변화로 자라나는 젊은 층에게 새로운 길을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젊은이들이 이공계 대학에 경쟁적으로 진학하고 졸업 후 엔지니어링 업계에 종사할 것입니다.
또한 엔지니어링 대가를 현실화하여 최소한의 이윤을 보장해주고 인재 양성 및 첨단 기술 개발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신산업 융합기술의 플랫폼인 스마트시티가 미래 신성장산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세계 스마트시티 시장에서 주도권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정부는 이와 같이 국내에서 축적한 한국형 스마트시티를 해외에 수출하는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첫 사업으로 쿠웨이트 알 압둘라 스마트시티를 설계하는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쿠웨이트의 분당 신도시 세 배 규모인 이만 오천 가구를 조성하는 신도시 사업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와 우리 건설엔지니어링 회사들이 함께 참여하는 사업입니다. 이외에도 국토부는 인도네시아, 볼리비아, 페루, 터키 등 열한 개국과 협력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스마트시티의 선도국가로 자리매김하고 해외에 한국형 신도시 상품을 수출하여 일자리 창출 및 외화 가득에 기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사 차 산업혁명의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여 새로운 길을 모색할 시점에 도달하였습니다. 사회에서 엘리트 집단의 일에 따라 그 나라의 미래가 결정된다고 합니다. 한국의 엘리트 집단이 사 차 산업혁명 분야로 진출하여 국가 경제에 크게 기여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핀란드에서는 실패를 용납하는 경제체제, 경제구조를 구축하여 실패의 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벤치마킹하여 실패의 날을 제정하여 온고지신 정신을 계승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 차 산업혁명의 도래는 한국에 온 기회이며 큰 길을 개방하고 있습니다. 인류는 상품과 서비스를 육로와 해로를 통해 활발하게 교류하고 있습니다. 실크로드라는 초원길, 사막길, 그리고 바닷길을 통해 다양하게 교류해오고 있습니다. 한국 산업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기술 패권 쓰나미를 극복할 수 있느냐입니다. 향후 포스트 코로나와 제사 차 산업혁명을 맞이하여 우리의 기본 자세와 향후 비전을 논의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다행히 지금 중동에서 건설 붐이 다시 일어나고 있고 아프리카, 중남미까지 우리를 손짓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그들은 품질이 좋고 끝까지 책임을 지고 완공하는 한국 건설 문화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십만 명의 건설 기술인들이 일해야 할 공간이 활짝 열려 있는 바 이제 제대로 준비하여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한국인의 센스와 응용 능력, 에이아이, 인공지능 등 아이씨티 첨단 기술을 무기로 세계 시장에 진출하여 경쟁력을 발휘할 시점입니다. 그동안 오랜 실증 경험을 바탕으로 축적된 기술과 지혜로 젊은 청년들이 창조적 미래를 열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미래는 꿈의 아름다움을 믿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특권입니다. 이 같은 아름다운 비전을 이공계 청년들에게 심어주고 진흥원을 이루어 기술 패권을 확보해야겠습니다. 꿈을 이루려면 낡은 나부터 오늘 깨트려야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건설기술인 여러분은 지금 달라질 준비가 되어 있나요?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